같은 우리 어머니한테는 한번 또 끌어다 붙여볼게. 부모복 없으면 뭐가 없고 뭐가 없다 그래?
자식복이요.
부모복 없으면,
야, 신랑복.
신랑복 없으면,
자식복.
그거가 다 맞아?
저요?
안 맞아.
아닌데요.
그지? 안 맞아, 우리 <laughs> 엄마한테는.
예, 예,
응. 끌어다 붙이려다 말았어. 안 맞기 때문에. <laughs> 그래. 우리 어머니 연세에서는 다 대부분이 뭐 고단한 삶들을 사셨잖아요.
네.
고단한 삶을 사셨는데도 우리 엄마가 굉장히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계셔.
음.
응? 아, 그래. 오늘 없으면 내일 있겠지. <laughs> 그죠? 이건 딱 맞는 말이죠. 그런
좀 태평한, 조금 그게 있지요.
긍정적인 마인드를 갖고 지금까지 사셨다 그래요. 아무리 뭐 고단한 삶을 살았지만 어떤 분들은 고단한 삶이 와, 내 삶은 왜 이럴까 그냥 아주 바둥바둥 하는데 우리 어머니는 그렇지 않아요.
네.
외형적으로 볼 때는 굉장히 뭐 진짜 온갖 그냥 허드렛 일은 다 하고 막 정말 세상에 근심 걱정을 다 가지고 또 뭐 오라는 데 없어도 다 쫓아다니면서 내가 막 일을 찾아서 헤맸어야 되고 하는 걸로 이렇게 겉으로 봤을 땐 그렇겠지만은 절대 그런 기운이 아니다 그래요. 우리
근데 내 얼굴에 돈 복은 안 붙은 것 같아요.
돈은 이제 얼마나
누가 그래요? 내 얼굴에 돈 붙게 생겼느냐고.
모르지. 그건 이제 전생을 들여다보고 얼마큼을 끌고 왔는지 뭐 겉으로 보여지는 뭐 돈복과 틀려요.
<laughs>
속으로 보여지는 돈복. 겉으로만 봐서는 절대 판단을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도 참, 아, 그 소리 들으니까 참 안 좋더라고.
어?
그 소리 들으니까 좀 안 좋더라고.
그러니까 그게 겉으로 보고서 판단을 하기 때문에 그런 거지. 돈복이라는 게 뭐 100억대를 가지고 있으면 뭐 할 것이고 내가 돈 1,000만 원 수중에 있어도 남한테 꿇어다니지 않고 내 마음이 편안하면 그 삶이 더 행복한 거야.
예, 예,
100억대 가진 사람이 그냥 사업한다 치고 은행 대출 받고 뭐하고 맨날 그거 꾸려가려고 그냥 아둥바둥 하는 것보다 돈 1,000만 원 갖고 있으면서 내가 먹고 싶은 거 먹고 가고 싶은 데 가고 쓰고 싶은 거 쓰고 그러면 더 행복한 거예요.
예, 예,
그죠?
예, 예.
어머니 그런 삶이야. 응, 그런 삶을 끌고 왔다. 그러셔요.
음. <laughs>
옛날에 나는 전생에
네. 네.
목공 아시죠? 목공.
네.
목수, 목공.
목수.
목수, 목공.
대패주라고 그러는 목수. 예.
전생에 나는 그런 거 지금 말씀하신 대로 대패, 끌 그런 거를 활용해서 업으로 먹고 살았대요.
예.
목공 일을 했대요.
아, 그럼 남자네.
남자였습니다. <laughs>
아, <laughs>
남자부터 나오네요, 우리 어머니.
예.
그러면 대패질을 하고 끌질을 하고 했으면은 이제 집을 짓는 목재를 많이 썼을 거 아니야, 그 옛날에는. 뭔가 이제 건물을 짓기 위해서, 건축을 하기 위해서 그런 게 필요했죠. 그리고 또한 아니면은 뭐 이런 가구를 만든다거나, 그지? 그런 것도 가능한 얘기죠.
네.
전생에서 이제 그런 목공 일을 했기 때문에 뭐 뚝뚝뚝뚝 망치질도 했을 것이고, 옛날에는 못이 그렇게 많지 않았잖아요.
예. 예. 네.
그 나무와 나무를 이렇게 깎아가지고 같이 연결을 해가지고 어떤 가구 하나를 만들더라도 뚝딱, 어?
나무 깎아 사이로. 예. 예. 음.
그냥 대패질 끌질 막 온갖 그 일을 많이 해야 돼. 그냥 이 손에 재주가 있는 거예요. 우리 어머니 손재주를 갖고 오셨어. 손재주 많은 사람이 삶이 고달프다 그랬어요. 그죠? 손재주가 많으면, 그러면 대패질 끌질 뭐 그런 것까지 다 했는데 음식은 또 둘째가라면 서러워하겠지. 그지? 음식 하는 거에 둘째가라면 서러워해. 전생의 남자로서 이게 손으로 해서 내 업을 하고 살았기 때문에 여자로 환생할 때는요, 음식을 다루는 그 여자의 환생이 있습니다.
예.
이 다음에 환생은 여인네로 환생을 하는데 나는 음식을 주물럭주물럭 거렸다.
예. <laughs>
주물럭주물럭 하면 툭! 한 접시. 주물럭주물럭 하면 이 음식이 툭 나오는 거예요.
음.
그만큼 손재주를 계속 갖고 이 생까지 오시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음.
<laughs> 안 해본 일 없으시죠?
조금 농사부터 많이 좀 했어요.
응. 안 해본 일 응.
밭일도 하고, 집 짓는데 쫓아다니면서 허드렛 일도 하고 했어요.
응. 응. 또.
그런 거.
<laughs> 응.
음식 하나 만들면 뚝딱.
응.
응?
그거는 그냥 집에서 아들들 그냥 해주는 거.
아니 그러니까 식구들 음식 하나 만들려면 뚝딱.
<laughs>
어머니 연세 때 음식 못 하시는 분들 많아요. 의외로. 다 이렇게 할 거라 생각했는데 아니더라니까. 이렇게 많은 분들을 만나보니까.
김치 같은 건 안 사 먹고 집에서 그냥 하니까.
응. 그러니까 많다니까 음식 못 하시는 분.
음.
시어머니가 해주는 것만 먹고 살았어요. 친정엄마가 해주는 것만 먹고 살았어요. 어머니 연세 때도 그래 많더라고요.
아, 나는 시집 가서 그냥 내가 그냥 했어요.
본인이 본인이 할 수밖에 없었잖아.
예, 예, 예.
일도 많고. 그래, 온갖 일은 다 할 수 있는 사람이야. 그게 손재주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가마 누에까지 다 짜봤어요.
뭐?
가마 누에. 누에 치는 거.
감, 양잠.
잠자는 누에 있잖아요. 실 뽑는 거.
그래. 어, 그러니까.
그것도 해봤어요.
응. 온갖 일을 다 했대잖아.
네,
음. 전생의 남자로서, 대패질 끌질 했다는 거는 나무도 귀했어요. 아무데나 뭐, 아무나 아무나 잘라다가 뭐 대패질 끌질해? 제대로 된 재목이 된 나무를 갖다가 가구를 만들더라도 만드는 거잖아요.
네, 네.
불쏘시개를 쓰려고 대패질 끌질을 하는 게 아니잖아. 그지? 그러니까 분명히 전생에 음식을 하나 해도 뚝딱 여자와 남자를 오가기 때문에 전생에서 나는 분명히 재산을 끌고 와야 돼요.
아,
끌고 와야 돼. 응. 끌고 오는데 어떻게 끌고 올 것인가 이제 관건이지. 튼실한 지붕에 구멍이 났구나. 지붕이 튼실했었는데 구멍이 났네. 대문 딱 하나네.
아,
응. 대문 딱 하나예요. 우리 어머니. 자식은 전생에서 셋을 봤대요. 자식은 전생에서 셋을 봤대. 그러면 이 생에 못 끌고 와도 셋은 끌고 와야 돼.
둘.
셋은 끌고 와야 돼. 전생에서 딱 셋을 봤는데 못 끌고 와도 셋을 끌고 와야 되는데 둘이다? 그러면 하나를 잃었나요? 그죠? 이렇게 전생의 궁을 그대로 나는 끌고 왔다. 그래요.
우리 어머니는 25세부터 발생이 되는 거예요. 뭔가 발생이 돼. 금전도 발생이 되고요. 문서도 발생이 되라는 운이고요. 전생에서 끌고 올 건 다 끌고 왔어요. 온갖 재주도 다 끌고 오고요. 전생에 배우자 자식까지 다 끌고 오고요. 잃어버리고 놔두고 온 게 없네요.
어.
놔두고 온 게 없어요. 다 끌고 왔어요. 그래서 25세부터 나는 발생이 됩니다. 전생에 배우자가 있었나 봐. 뭔가가 있었나 봐. 전생에서. 그걸 그대로 끌고 왔나 봐요. 전생에 토지전답 3,000평이 있었대요. 내 배우자가.
평으로는 모르겠고 한 열마지기?
응. 열마지기?
예.
열마지기면 한 마지기당 300평인가 뭐 250평인가 따지던데?
나 마지기는 얼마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몰랐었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알게 됐어. 저도 맨날
평당은 모르고 마지로 이제 한 10평 정도.
열마지기.
예, 열마지기.
그러면은 한 3,000평 정도 되는 거예요.
이제 우리 아저씨 작년에 잃고,
그지? 구멍이 났다 그랬잖아.
예, 작년에 잃고,
왜냐면 처음에는 튼실하게 그렸는데,
우리 아들하고 나한테로다가 저걸 했어요.
그지? 상속, 증여, 돌아가셨으니까 받는 거.
예, 증여, 예, 그거 했어요.
어머니는 25세 때부터 벌써 다 끌고 와 있었어. 그게. 그러니까 이제 배우자가 전생에 있었던 분이었던 거야. 그걸 그대로 다 끌고 왔다 했잖아. 끌고 올 수 있는 거는. 그러니까 3,000평을 토지전답을 끌고 왔대요. 끌고 왔고, 집문서도 끌고 오고, 끌고 올 수 있는 건 아주 다 끌고 옵니다. 그러니까 어머니의 외형을 봐가지고 뭐 돈복이 없다, 그거는 잘못 판단한다는 거지. 겉모습만 보고선 그렇게 판단하면 안 된다는 거지.
아, 그 소리 저 작년에 저기 언니 다니던데 언니가 자꾸만 우리 애들 아빠 진흙에 해주라 그래갖고 우리 아저씨 그 저기 하고 나서부터 진흙에 하고 아버지 할머니 뭐 언니 막 우리 언니하고 갖다 거기다가 어떻게 갖다 쏟아부었어요. 그걸 자꾸만 하라고 그래갖고 그리고 우리 아들도 하라고 그러고 저번에 우리 작은 애 또 명다리까지 뭐 저기다가 할머니 팔라고 그래갖고 1월달에까지 팔고 그랬어요.
지난 1월 달까지?
예.
<laughs>
<coughs>
그래, 뭐 해서 뭐 <laughs> 금전은 날렸겠지만 뭐 아무 일 없으면 되는 거예요.
예.
그죠? 뭐 다른 뭐,
그 언니는 거기다 나도 다 날렸지만 언니는 아주 홀딱 다 날려서 거기다가.
그 언니가 너무 답답하니까 이제 유튜브를 봤나 봐요.
응,
여기 가보자고 가보자고 했는데 나하고 언니하고 거리가 떨어지니까 언니가 딴 분하고 먼저 온 거예요, 그때.
응, 응, 응.
<laughs>
지금 우리 어머니한테서 아직 그 건강상에 지금 통증을 주시는 거는 요 아랫배 쪽에만 있어요.
네.
지금 다른 데 통증 주는 거 없어요, 저한테.
근데 먼저 거기서도 그러더라고. 한번 밑에 저기 하니까 병원에 가보라 그러는데
음,
언니가 자꾸만 여기 얘기하길래 한번 보고 한번 가볼까 하고.
음, 음. 다른 데 불편한 데는 없으시죠?
근데 이제 나이 먹으니까 다리가 이렇게 아프고 그래가지고.
아, 그거는 어쩔 수 없는 거야. 응. 아, 그거는 이제 써먹을 만큼 써먹기 때문에 그런 거지, 어디가 고장이 난 게 아니고, 단지 지금 저한테 통증 주시는 건요, 이 배예요.
그러니까 예. 아, 배가 나는 뭔 때만 되면 이렇게 못 먹게 틀더라고 맨날.
아랫배예요. 이거는 병원에 가서 꼭 검사를 해보세요.
예, 검사.
다른 거가 이상이 없는데 얘만 이러는 거 보면은 분명히 짚고 넘어가라 하시는 말씀이에요.
자궁 검사하면 돼.
그렇지. 우리 어머니는 74세까지 이렇게 쭉 풀어놓으셨거든요. 줄줄줄 풀어놓으셨어, 아까. 아까 토지전답 3000평의 집문서에 내가 74세까지 보유할 수 있는 그 금전의 기운은 내 거만이야. 7억 5천. 7억 5천 정도의 그러한 그 기운을 갖고 마지막에 74세까지 내 거만 나눠줘야 되잖아, 또.
그렇게 될까?
나눠줘야 되잖아.
아니 우리 아들하고 나하고 둘, 큰 막내는 안 한다 그래갖고 막내는 예, 그러니까 안 하니까 우리 큰 아들하고 나하고만 했어요.
응. 두 사람한테만 했다며. 응, 응,
근데 양중에 이제 내가 했으니까 막내 안 받았으니까 양중에 내가 저기 하면 우리 막내 줘야지.
응. 응. 줘야 되겠지. 그치. 쌈박질 안 나게 해.
아이, 우리 얘네들은 싸움 안 해요.
슬기롭게 잘 하셔요.
얘네들은 서로 안 받는다고 그래갖고
글쎄 말이야, 어떻게 그 막내 아드님이 또 포기를 했어?
아직 걔는 대번에 안 한다고 막 삼촌들 주라고 막 그랬었어요.
왜 삼촌을 왜 줘?
그러니까 우리 제 친애 아빠가 고생고생해서 그거 한 건데 안 받는다고.
응, 응, 응. 응,
그 집도 팔아먹었어요. 우리 막내 시동생이 시골에 있는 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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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 땅만 있어요. 그때 이제 뭔 속성이 있는지 그것도 팔라고 또 정처부터 전화 왔는데 아랫번에 전화하는데 안 받아버려서 또 문꿍꿍이가 있어서 또 빼먹으려고 또 저길 것 같았다.
응. 아니, 우리 아들들이 있는데 왜.
근데도 그렇게 조금 빼먹으려고 그렇게 저기를 해요.
아들들이 단둘이 잘 하겠지.
우리 이제 큰아들이 이제 안 주지, 이제.
그러니까. 응.
내가 안 팔 거라고 내가 저번 1월 1일 날 다짐을 했걸랑, 시동생한테.
응, 응,
아, 그거 써고 문들어줘도 안 팔 거니까 냅두라고 내가 그랬어.
응, 응, 응.
그때 뭐 땅값이 올라가네, 내려가네, 어쩌니까. 아, 내려와도 상관없다고 내가 그래버렸어.
아, 올라가든지 내려가든지 신경 쓰지 말라 그래. 응, 우리 자식들이 알아서 신경 쓸 거니까.
그니까, 아유,
응. 어머니는 이렇게 뭐 좋은 건 다 끌고 왔는데 누가 뭐라 그래 우리 엄마한테. 어? 단지 지금 살 만큼 이제 우리 뭐 대주님도 지금까지 사시다가 뭐 돌아가신 거잖아요. 일단은 가득궁이 지붕이 튼실하다가 나중에 구멍이 났다 이렇게 하신 거니까.
예. 작년 1월 29일 날 1년 조금 넘었어요.
예, 예, 예. 그래요. 지금 이렇게 어머니는 좋은 기운을 갖고 오셨어요. 괜찮아요. 응?
어.
내 몸만 이제 건강하시면 돼. 빨리 병원에 가서.
안 좋은 소리 들을까봐.
아유, 왜 안 좋은 소리. 빨리 병원에 가서.
아유, 우리 언니 그냥 너무 안타깝게 나왔다고 그러니까 나도 또 그럴까봐.
그거는 언니는 언니의 삶인 거고, 같은 뱃속에 자매로 나와도 다르고 형제로 나와도 다르고요.
글쎄요. 음.
쌍둥이로 나와도 다릅니다.
어.
근데 왜 언니 안 좋게 나왔다고 나도 안 좋게 나오란 법이 어딨어.
아니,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아니, 살아온 삶이 다른데 배우자 궁이 다르고 자식의 궁이 다른데 뭐 왜 걱정을 해?
음.
아, 무당이 뭐 안 좋은 소리 하라고 무당으로 앉아있나?
그래도 아직까지는 아들들한테 서로 안 받으니까.
그래, 있는 그대로 얘기하는 거고 나오는 그대로 얘기하는 거지.
예. 음.
굳이 뭐 안 좋은 얘기 뭐 만들어서 지어내서 해요? 이렇게 좋은 기운을 다 필요한 건 다 끌고 오셨는데, 그잖아. 토지전답까지 끌고 왔잖아. 일단은. <laughs> 그죠? 예, 감사한 거예요.